판사님은 아내가 남편이랑 소득이 비슷했고 가사일도 해왔으니까 재산분할 기여도가 인정된다고 보고 아내와 남편의 기여도를 인정을 했거든요. 결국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재산분할로 지급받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 전문 변호사 안수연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산분할 기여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자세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혼할 때 누구 잘못으로 이혼하게 되는 건지 법원 판단 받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혼 후의 삶을 생각한다면 단연코 중요한 거 재산분할이죠. 배우자랑 살면서 취득한 재산 중에서 내가 얼마나 가져오게 될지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귀에 딱지가 않도록 이야기하고 강조해도 모자란다고 보셔야 합니다. 근데 이 재산분할이라는 게 어떤 공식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소송을 하기 전에는 100% 예측하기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아무런 예측 없이 무작정 소송 진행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혼하기 전에 내가 얼마나 가져올 수 있는지를 비슷한 사례들을 통해서 유추해보고 그에 맞는 전략을 어떻게 짜야 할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재산분할이란 건 부부가 결혼 이후에 서로의 노력으로 형성하거나 유지했던 공동의 재산을 각자의 기여도에 따라서 나누는 건데요. 이때 남편과 아내의 기여도에 따라 재산분할을 몇 퍼센트 가져가게 될지 결정됩니다. 구체적으로 재산분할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해서 법원은 혼인생활의 실태, 맞벌이 부부인지 여부, 같이 가게를 공동으로 운영하는지 여러 가지 등도 보고, 혼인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각자의 재산 형성 유지에 기여한 정도가 어떠한지, 이혼 후에 경제적 상황 또는 자녀 양육 계획이 어떠한지 등을 살펴서 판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유의하셔야 하는 건 누구의 잘못으로 이혼하게 되었는지는 재산분할할 때 고려 대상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가끔 상담하시면서 남편이 외도해서 이혼하게 되었으니까 내 명의 재산 안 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면서 위자료랑 재산분할을 헷갈려 하시는데요. 혼인이 파탄나게 된 데에 책임이 있는 건 위자료로 배상받으면 되는 문제고, 재산분할은 이런 괘씸한 이혼에 대한 책임은 고려 대상이 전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재산분할 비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재산분할 비율에 대해서는 법에선 전혀 규정돼 있지 않아요. 이건 전적으로 판사의 재량에 맡겨져 있습니다. 그럼 이때까지 판결이 어떻게 났냐? 보통 혼인기간이 3년 이상인 경우부터 재산분할이 된다 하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혼인기간이 짧다는 건 부부가 어떤 재산을 형성하기 어려웠을 거라 보기 때문에 보통은 재산분할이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양가 부모님이 결혼할 때 집 사는데 각자 도와주신 게 있거나 집은 남편이 해왔지만 아내도 직장생활 하면서 돈 벌어서 집이나 전세보증금 대출을 같이 갚았다면 당연히 이야기는 달라지겠죠. 이럴 땐 재산분할은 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소송을 진행한 사건 중에서 첫 번째는 혼인기간이 3년 이내, 두 번째는 3년에서 10년 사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혼인기간이 10년 이상인 사건을 케이스로 과연 재산분할의 비율과 금액은 얼마 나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혼인기간이 3년 미만이었던 사건인데요. 이 부부는 결혼할 때 남편 부모님으로부터 2억 원 정도 받아서 3억 원대 아파트를 마련했습니다. 판사님은 아내가 남편이랑 소득이 비슷했고 가사일도 해왔으니까 재산분할 기여도가 인정된다고 보고 아내와 남편의 기여도를 35대 65로 인정을 했거든요. 결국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재산분할로 1억 원 지급받게 됐습니다. 3년 이내인 혼인기간에도 재산분할 30% 받아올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혼인기간이 3년 이상이고 10년 미만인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 이 기간에 해당되는 부부들은 남편, 아내 직업이 무엇인지, 양가 부모님으로부터 도움받은 게 있는지, 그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장 치열하게 다투게 됩니다. 이 부부도 혼인기간이 한 6년, 7년 정도였는데 아내가 공무원으로 꾸준하게 일을 했던 반면에 남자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사업을 한다고 하면서 일을 그만둔 뒤로는 소득이 거의 없었습니다. 혼인 초에 남편이랑 아내랑 비슷한 금액을 가지고 와서 부동산을 취득을 했었는데 법원에서 아내에게 65%, 남편에게는 35%만 인정을 해줬습니다. 이 사례만 봐도 똑같은 혼인기간이라도 혼인 초에 누가 돈을 더 많이 가져왔는지, 혼인기간 중에 누가 더 많은 소득을 벌었었는지에 따라서 기여도 많이 달라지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이혼소송 중에는 내가 벌어들인 소득, 부모님이 주신 돈 정말 치열하게 다투고 꼼꼼하게 주장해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혼인기간이 10년 이상인 부부의 경우인데요. 혼인기간이 10년이 넘어가면 15년, 20년이 되었다. 혼인 초반에 양가 부모님이 보태주신 돈이 그대로 있기는 어렵죠. 부모님이 초반엔 도와주시긴 했지만 그 이후로 부부가 열심히 일을 해서 이사도 두 번 정도 가고 대출도 열심히 갚아서 지금의 집을 장만했다? 그러면 혼인 초반에 도움받은 특유재산에 대해서도 상대방이 재산분할 많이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혼인기간이 10년이 넘어가면 상대방의 소득이 1,000만 원 이상 되는 고소득이거나 특유재산으로 5억 원 이상의 재산이 있는 게 아니라면 보통 5대 5 혹은 4대 6 정도로 수렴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배우자 일방이 상속받은 재산이 있고 그 금액이 굉장히 큰 경우에는 혼인기간이 30년이 넘어간다고 해서 무조건 5대 5가 되는 건 아니고요. 혼인기간이 32년 정도 되었던 사건에서 남편이 혼인기간 도중에 부모님으로부터 10억 원 정도 되는 땅을 상속받았어요. 아내는 평생 가사일만 했는데 법원에서는 기여도 25%, 4분의 1 인정받았습니다. 이렇듯 상속받은 재산이 조금 많다 하는 경우에는 2대 8 또는 3대 7 정도로 인정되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몇 가지 사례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재산분할이라는 게 혼인기간이나 당사자의 직업과 소득, 투기재산 유무뿐만이 아니라 미성년자 자녀를 앞으로 누가 양육할지 등 부양적 요소도 고려되는 것이기 때문에 전문 변호사와 꼭 상담받아 보시고 내 사건에 적용되는 기여도를 예상해 보시는 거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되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